오늘은 날씨가 무지 꿉꿉해요. 이런 날 비라도 많이 쏟아져서 산불 진화에 조금이라도 보탬이 돼서 빨리 해결됐으면 좋겠네요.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주방에서는 없어서 안 될 상품, 좀 대체하기도 어려운 제품이겠죠. 이런 거는 가위나 칼이나 이런 거는 다른 걸로 대체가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가위부터 해서 칼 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소개할 상품은 1번 청결 분리가위, 가위예요. 이거를 빼서 보여드릴까요? 잠시만요. 아, 이거는 빼지 못하게 돼 있네. 이거를 빼면 구입을 해야 돼서. 아무튼 청결하게 됐고 앞에 여기 앞 모양이 조금 안 보이시겠지만 약간 틀리게 돼 있어요. 유선형 날끝이라고 이렇게 써 있는데 뭐 다른 일반 가위 앞에 뾰족한 부분이랑 틀리게 여기 앞에가 좀 동그랗게 돼 있어요. 1번 4,800원이에요. 4,800원. 2번 가위는 그냥 일반 저희가 흔하게 접할 수 있는 가위, 뭐 가격도 싸네요. 이거는 그냥 막 쓸 수 있는 가위고, 2,800원. 2,800원이에요. 크기는 거의 30cm 정도 될 것 같아요. 30cm 조금 넘거나. 2번입니다. 2,800원. 다음은 3번 갈비가위 대자라고 써 있어요. 앞에가 약간 마이크로 톱니? 마이크로 톱니로 돼 있어서 갈비 같은 거가 잘 잘릴 것 같아요. 그런데 또 그런 거에 비해 사용도에 비해 좀 가격은 싸요. 4,000원. 그죠? 싸죠? 4,000원. 예. 4번 제품은 오프너 가위라고 해서 가운데 여기에 오프너도 딸 수 있게끔 돼 있는 거예요. 이게 다 밀봉 이렇게 딱 접착돼 있는 거라 제가 뜯으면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뜯지는 못하고 그냥 보여드리는 걸로 할게요. 이거는 4번 오프너 가위 4,000원. 여기가 오프너가 돼 있는 거예요. 가운데가. 이거는 가위가 조금 고급스러워 보이기는 해요. 손잡이도 그렇고 앞에 날도 이런 식으로. 아, 모든 부분이 다 마이크로 톱니라고 돼 있는 것 같네요. 이거는 고감도 스테인리스고 인체공학적 디자인으로 해서 뭐 손에 잡기 좋게 돼 있다고 써 있어요. 일단 써 있는 거는. 이거는 5번 고급 가위 4,000원입니다.
이거는 6번 킨스타 가위라고 해서 이거는 잠시만요. 제가 한번 물건을 볼게요. 알뜰실속형. 그냥 일반 가위랑 그닥 뭐 틀린 거는 없어요. 손잡이가 약간 틀린 것 뿐인데 그렇게 뭐 나쁘지는 않아요. 가격대는 3,200원. 이거는 약간 날이 약간 일자형이 아니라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나? 여기가 약간 이렇게 약간 구부러진 식으로 약간 비스듬하게 돼 있어요. 날이. 이거는 3,200원입니다. 진짜 이거는 막 쓰는 가위네요. 싸요. 1,500원. 이거는 뭐 아무거나 해도 되고, 근데 뭐 고기 이런 거는 자르기가 조금 힘들 것 같고 다른 부분으로 사용하는 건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는 막가위 1,500원, 1,500원입니다. 이 제품은 게가위라고 써 있어요. 그래서 이 안에 구성품을 보면 게살을 파먹을 수 있게 여기 두 개가 같이 들어있어요. 보이시죠? 여기에 게가위라고 써있어요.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아무튼 여기에 이렇게 게살 파먹을 수 있는 그런 게 들어있어요. 두 개. 이 가격은 3,500원. 앞에도 일반 가위랑 약간 틀려요. 여기 앞에가. 일일이 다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 일반 가위가 여기 앞에가 조금 뾰족하다고 치면 여기는 약간 홈파인식으로 약간 패여 있어요. 이건 영덕 대게 뭐 가고 싶다. 3,500원입니다. 3,500원. 8번이에요. 9번. 이거는 A급 구리. 이게 구리볼트로 되어 있다고. 아, 여기가 구리볼트로 되어 있어서 뭐 그냥 여기에는 그렇게 써 있어요. 마찰력이 좋은 A급 구리볼트. 손 잡기도 딱 편하고, 다른 가위는 보면 손잡이가 큰 게 있고 작은 게 있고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이거는 똑같이 돼 있어서 양손으로 쓸 수가 있는 거예요. 양손으로. 왼손 오른손 다 쓰실 수 있게 똑같아요. A급 구리 2,500원. 가위가 전체적으로 싸네요. 보셨죠? 저희 제품이 좀 싸기는 해요. 타 회사 보에, 타 매장에 비하면 저희가 좀 싸요. 9번 2,500원입니다. 10번. 이거는 냉장고에 부착할 수 있게 되어 있는 거예요. 저희가 잠시만요. 이걸 한번 뜯어볼까요?
제가 이렇게 뜯다가 안 되면 제가 다 사가요, 그냥. 그래서 저희 집에 많이 쌓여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부착이 되게끔, 이게 자석같이 돼 있나 본데요. 뭐라고 써있냐면 그렇게는 안 써있네요. 캔 뚜껑 그렇게는 안 써있고 그냥 냉장고 부착할 수 있게끔 돼 있다고 하니까 그 옆면에 부착하는 게 가능할 거예요. 이렇게 딱 해놓고 이거 하고 이렇게 보관할 때는 이렇게 냉장고 옆에 놓으시고 이렇게 보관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에는 알루미늄 캔 뚜껑 보관할 때도 뭐 사용 가능하다고는 써있네요. 요 부분으로, 여기 요 부분으로 사용할 수 있게 돼 있는 건가 봐요. 이거는 조금 가격이 다른 가위에 비해 조금 더 나가네요. 4,500원. 10번 냉장고 부착가위 4,500원이요. 가위 중에 저희 지금 이 제품이 제일 저렴하지 않아요. 비싸요. 11,000원. 베이직 가위라고 해서 특수 열 처리가 되어 있고 양손 다, 아니 양손이 가능이 힘들 것 같네요. 이건 한 손 가능하네요. 한 손 가능. 두꺼운 3T 날. 가위는 좋아 보여요. 그래서 조금 가격도 이게 조금 세요. 다른 저기에 비해, 제품에 비해. 베이직 가위라고 해서 몇 번이냐면 11번 11,000원이요. 11번 11,000원. 다음은 12번 삼겹살 가위라고 해서 삼겹살을 자르는 가위인가 봐요. 그래서 요 칼날이, 칼 여기 앞에가 약간 구부러져 있어요. 이렇게 일자로 반듯한 게 아니라 여기가 약간 구부러져 있어요. 12번 삼겹살 가위 4,000원. 가위 모양이 조금 독특해요. 다른 거에 비해. 여기 열려있다. 요런 식으로 이렇게. 여기도 이게 병 딸 수 있게 돼 있는 걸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여기 이렇게 돼 있고, 손잡이도 다른 것보다 일반 민자가 아닌 여기가 약간 들어가 있어서 좋아요. 여기가 이렇게 삼겹살 가위 12번 4,000원입니다. 12번 4,000원. 다음은 식도 말씀드릴게요. 칼 이거는 13번. 여기에는 저희가 그냥 구멍 식도라고 써 있어요. 여기 날에 구멍이 뚫려 있어서 이제 뭐 이름이 그렇게 붙여진 것 같아요. 구멍 식도라고. 이거는 일본 거고요.
가격은 저렴해요. 3,200원. 뭐 여자 손잡이에는 딱 맞을 것 같은데요. 이게 그닥 크지도 않고, 제가 원체 칼질을 못해요. 근데 손잡이가 딱 맞아요. 이렇게 손잡이가 이렇게. 이거 딱 좋네요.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고. 작으면 또 작으면 작아서 나쁘고 크면 커서 나쁘고. 근데 이게 적당한 것 같아요. 여자들 분한테. 이거는 3,200원입니다. 13번이에요. 3,200원. 다음은 14번. 칼이 너무 예뻐요. 막 장미꽃이 활짝 폈어요. 이쁘죠? 음식도 잘 쓰러질라나? 칼라식도 4,800원. 14번이요. 이게 일일이 뭐 제가 센치 이런 걸 다 말씀드리지를 못해서 이거는 한 50cm? 50cm 정도 될 것 같은데요. 이거는 4,800원입니다. 칼라식도 4,800원. 15번 레이저 식도라고 해서 이거는 조금 고급스러워 보이기도 하고, 잠시만요. 잠깐만요. 빼서 보여드릴게요. 가격도 조금 더 나가요. 다른 제품에 비해. 칼날에 해바라기가 딱 그려져 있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한쪽 면에만 되어 있고, 한쪽 면에는 이렇게 해바라기가 딱 보이시죠? 이렇게. 뭐든지 잘 썰릴 것 같아요. 빛도 반짝반짝. 멋있네요. 그래서 가격은 조금 나가네요. 14,400원. 15번 레이저 식도라고 해서 14,400원이요. 여기가 너무 이쁜 것 같아요. 해바라기가. 다음은 식도 말고 과도 해드릴게요. 16번 칼라가도라고 해서 이거는 칼집도 따로 있고, 여기 칼 아래 보시면 꽃그림이 있어요. 꽃그림이. 그래서 뭐 안전할 것 같네요. 칼집이 있으니까 쓰시고 칼집에 넣어두시면 애들 항상 아이들 어린이들 있는 집은 칼, 가위 이런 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괜히 애들 어린이들 잘못 만지면 다치면 그거 다 엄마 탓이 되는 거고, 그러니까 이런 거는 칼집에 넣어서 잘 보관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애들이 막 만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요것도 괜찮은 것 같네요. 칼라가도 2,400원. 가격도 저렴해요. 이 정도면 2,400원이면 괜찮을 것 같아요. 물건에 비해 가격도가 너무 저렴하네요. 칼라가도 16번 칼라가도 2,400원입니다.
17번 톱니가도. 저희가 지금 올라온 물건이 저희 매장에 반 정도밖에 갖고 올라오질 않았어요. 구성이 되게 많아요. 근데 저희가 이걸 다 갖고 와서 하려면 시간도 시간이고 이게 칼인데 이거를 다 각자 그 상품에 대해서 다 설명하기가 조금 어렵더라고요. 그래갖고 저희가 조금 괜찮다, 뭐 이 정도면 되겠다 싶은 것만 제가 갖고 올라왔어요. 그래서 지금 설명해 드리는 거고, 가위나 칼이나 모든 제품이, 모든 상품이 1층에서 판매하시는 거나 저희가 2층에서 지금 이거 광고하는 거나 상품은 무지하게 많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이는 게 다가 아니라는 거. 여기는 소개하려고 하나씩 그냥 단일품만 갖다 놓은 거지 이거 외에도 많은 상품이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시는 거가 다는 아니에요. 이건 17번 톱니가도 1,600원이고요. 칼날이 톱니처럼 되어 있어요. 여기가. 그래갖고 톱니가도라고 써 있나 봐요. 이거는 1,600원. 가도 그럼 반듯하게 이렇게 잘려나 모르겠네. 안 해봐서. 17번 톱니가도 1,600원입니다. 이거는, 이 상품은 그냥 과도 부용가도라고 써있어요. 저희가 일일이 명칭을 다 못해서 여기 포장돼 있는 부분에 명칭이 써있는 걸로 그냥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이거는 그냥 간편하게 부용가도라고 써있어요. 저희가 제일 많이 접하는 것 같아요. 이 가도를 제가 집에서도. 그러니까 이거는 스테인레스 재질, 녹슬지 않고 변형이 안 됩니다. 손잡이는 인체 공학적으로 만들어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설명이 돼 있어요. 이거는 부용가도 2,400원. 아, 번호가 좀 뒤바뀌었네요. 29번입니다. 제가 번호를 이렇게 앞으로 가야 되는데 갑자기 뒤로 나왔어요. 이렇게 놔두고 26번 다시 할게요. 26번은 그냥 일반 가도예요. 그냥 딱 봐도 그렇게 뭐 비싸지도 않고 저렴해요. 1,600원. 이런 거는 뭐 집에 몇 개씩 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칼집 따로 있고 1,600원이고요. 한 30cm 안 될 것 같아요. 30cm 정도? 20cm, 22cm, 22cm 정도 되네요. 색상은 여러 가지 있는 걸로 제가 보고 올라왔어요. 26번 가도 1,600원. 요것도 가도예요. 네네, 같아요. 27번. 이거는 가격이 조금 아까 거보다 더 나가요. 이거는 칼집도 없는데 칼날이 조금 좋은 건가요? 이거는 2,000원.
27번 2,000원입니다. 27번 2,000원. 28번 이것도 톱니가도예요. 앞에 여기가 톱니처럼 되어 있고 둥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위험하지 않을 것 같아요. 토마토라이프? 좀 그러네. 아무튼 톱니가도 28번 4,000원입니다. 이거는 113mm, 113mm? 밀리미터. 이상하네. 뭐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톱니형 칼날 달라붙지 않습니다. 28번 톱니가도 4,000원입니다. 29번 조금 전에 다시 설명했던 거 2,400원, 29번 2,400원입니다. 가도는 저렇게 했고요. 번호가 조금 뒤바뀌었어요. 그래도 뭐 주문하실 때는 어차피 물건 번호 보시고 하시는 거기 때문에 그냥 해드릴게요. 번호랑 상관없이 주문하실 때는 번호기 때문에 저희 방송하고는 큰 차이가 없을 것 같아서 제가 이제 번호가 뒤바뀌었어도 그냥 하는 걸로 할게요. 이거는 23번 뭐라고 써있냐면 통닭칼이라고 써있어요. 그리고 뭐라고 써있냐, 통닭칼이면 뭐 통닭을 써는 거겠죠? 쇠수세미 주방세제를 묻혀 숫돌에 갈아, 뭐 여러 가지가 써있는데 큰 저기는 없는 것 같고, 이거는 수제 통닭칼이라고 해서 17,600원. 뭐 많은 거를 그림상으로는 많이 돼 있어요. 뭐 통닭 닭도 있고 고기도 뭐 물고기도 있고 과일도 있고 이런데, 사실 이런 거는 영업점, 식당 이런 데서 많이 사용하거나 아니면 시장에서 많이 사용하죠. 일반 가정에서는 이런 거 보기 힘들어요. 이거는 통닭칼 23번 17,600원입니다. 이거는 이게 칼이 두 가지 이런 게 있어서 쪽 1, 2번으로 한 것 같아요. 23-1번 통닭칼 17,600원. 이거는 23-2번 닭칼. 이것도 내내 닭 같은 거, 생선 같은 거 시장 가면 이런 거 많이 쓰잖아요. 이거는 또 싸요. 저렴해요. 4,000원. 뭔 차이인지는 사실 제가 몰라요. 근데 크기가 이게 조금 길이기는 이게 짧은데 이 옆에 폭이, 이 폭이 넓어요. 요거랑 조금 차이는 있어요. 23-1번 17,600원, 23-2번 4,000원 이렇게 되고요.
다음은 마칼이라고 해서 이거는 뭐 가도로도 쓸 수 있고 여러 가지로 할 것 같아요. 그림상도 그렇고 여기에 근데 글귀가 예로부터 칼의 목재 손잡이는 인체의 심장을 안정시키는 효능이 있다고 전합니다. 좀 이 문구가 저는 딱 읽었는데 와닿는 것 같아요. 뭔지는 모르지만 마칼, 편하게 막 쓰는 칼이라 마칼이랍니다. 이거는 뭐 가도도 되고 괜찮네요. 2024번 3,700원, 24번 3,700원. 이렇게 보여드려야 되나? 24번 3,700원입니다. 편하게 막 쓰는 칼 마칼이에요. 그리고 25번 조개칼. 조개칼이라고 써있어요. 뭐 조개 그 껍데기 까고 이런 건가? 그런 건 아닌 것 같은데 이거는 소자고 작아요. 요만큼이니까 한 20cm 되나? 15? 15cm? 아, 25cm에 16cm. 아, 2.5cm에 16cm. 이게 16cm란 얘기인가 봐요. 아, 여자 손이 거의 15cm니까 맞는 것 같네요. 이것도 뭐 그 뭐라고 할까, 조개 껍질 그런 거 까는 거? 그런 거가 좋을 것 같네요. 이거는 가격이 조금 나가네요. 3,200원. 25번 25번 2,800원. 아, 이거 가격 또 잘못됐네요. 3,200원인데 2,800원으로 했는데 뭐 2,800원 제가 부담하겠습니다. 400원은 구매하시면 제가 해드릴게요. 400원은 3,200원입니다. 다음은 저희가 칼을 쓰거나 가위를 쓰거나 매번 이거를 뭐라고 해야 되나, 갈아주시는 분들한테 맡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희 집에서 갈아서 사용할 수 있도록 이런 것도 하나씩은 있어도 될 것 같아요. 칼갈이. 칼갈이. 이거는 중짜고요. 이거는 여기에다가 제가 어디 가서 왜 고깃집 같은 데 가면 엿다 대고 그냥 막 이렇게 갈잖아요. 이게 그래 그거 같아요. 근데 가격도 싸요. 1,600원. 작아서 그런가? 1,600원 밖에 안 해요, 이게. 그때 작년인가 가위를 가려고 하니까 7,000원 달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런 거 있으면 그냥 집에서 놓고 딱 세워서 여기다 씩씩씩씩 하면 칼 갈려서 잘 들을 것 같아요. 1,600원. 18번입니다. 1,600원 칼갈이 1,600원. 19번 숫돌이에요. 숫돌이 19번하고 20번이 대하고 중하고 대하고 있는데, 숫돌은 옛날 어르신들, 우리 아버지가 많이 집에서 사용하셨던 것 같아요. 그때 많이 봤어요. 저는 이런 칼갈이 다른 거는 못 봤고 이 숫돌은 많이 봤어요, 집에서. 이거는 중자 1,600원이고요. 이거는 대자, 잠시만요. 똑같이 돼 있을 것 같아요. 포장이 이렇게 똑같아요.
약간 넓고 약 길고 조금 길어요 이게. 잠깐만요. 길이기는 큰 차이 없어요. 약간 이 폭만 폭 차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1,600원 중짜입니다. 1,600원이고요. 대짜 2,000원입니다. 숫돌이에요. 다음은 21번 손잡이가 되어 있고 여기 가운데 이런 거 가정집에 많아요. 제가 보면 이런 거 많이 봤어요. 제가 21번 이거는 2,400원. 이렇게 보셔야 되는구나. 2,400원. 칼갈이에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 손에 딱 잡고 여기다 갈면 되는 거. 저도 이거 집에서 이거 사용해요. 21번 칼갈이 2,400원. 다음은 22번 이거는 손잡이 칼갈이라고 해서 여기 손잡이가 있어서 잠시만요. 빼볼까요? 이렇게 손잡이가 딱 되어 있어서 여기다 그냥 쓱쓱쓱쓱 갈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있다가 그죠? 뭐 딱 고정 이렇게 저희가 힘주면 크게 움직임 없이 손으로 잡고 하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는 가격이 3,200원입니다. 22번 3,200원. 이것도 색깔이 두 종류가 있어요. 제가 볼 때 올라올 때 보니까 두 종류. 칼갈이 이것도 다 됐고요. 칼갈이 제품도 다 됐고요. 이제 도마를 해드릴게요. 주방에서 또 도마가 꼭 필요하시죠? 도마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종류도 많고 구성된 게 너무 많더라고요. 재질도 많이 틀리고. 그래서 도마 소개해 드릴게요. 이거는 향균 도마라고 해가지고 보이시나요? 이렇게 보이시죠? 밑에는 딱 받침이 돼 있어서 움직이지 않게 다 돼 있고요. 이거는 사이즈가 안 써 있네요. 일반 도마하고 틀리게 향균 도마라고 돼 있어요. 여기 앞에도 설명서가 여기 설명이 되어 있는데 일반 도마하고 향균 도마하고 이렇게 표시를 해놨어요. 그래서 이거는 향균 도마, 향균 나노 이렇게 써 있네요. 그래서 이거는 3호 5,500원. 잠깐만요. 15에 20. 이거는 30, 한 40. 여기가 40cm 정도 되고 여기가 한 20cm 정도 될 것 같아요. 아까 그냥 대충 손으로 했을 때 손이 15cm 정도 나오니까 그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이거는 3호 5,500원입니다. 5,500원.
마찬가지로 이 제품도 같은 도마예요. 이거는 크기가 작은 거 2호 4,500원. 큰 거랑 비교를 하시면 요만큼 차이가 나요. 안 보이시네. 요만큼 차이 나요. 보이시죠? 요만큼 차이 나요. 그러면은 이거는 30cm 4,500원이고요. 37번 이거는 가격이 4,000원. 이것도 향균도마. 이거 조금 더 1호예요. 이거는 이거랑 또 이렇게 차이가 나요. 큰 차이는 없어요. 이거는 큰 차이는 5cm, 한 3cm? 아니, 3cm도 안 되게 1cm 정도 되겠네요. 이렇게 차이가 나요. 그러니까 이게 크기가 다 많이 틀려요. 이렇게 되어 있어서 조금 차이 나요. 이거 2번하고 1번하고는. 이거는 4,000원. 다음에 제일 작은 사이즈. 이거는 3,200원. 1호하고는 또 차이가 많이 나요. 1호하고는 또 요만큼이 차이 나요. 그러니까 이거는 네 가지 제품으로 되어 있고, 네 가지로, 아, 잠시만요. 한 번에 보여드릴 수 있는 걸 제가 밑에를 맞추면 위에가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35번 3호는 5,500원, 36번 2호는 4,500원, 37번 1호는 4,000원, 38번 소자는 3,200원이요. 도마, 이거 다 같은 재질이에요. 이렇게 돼 있고요. 39번 나노도마, 웰뱅 나노도마라고 돼 있네요. 이거는 양면으로 쓸 수가 있고, 그림이 안에 있는데 제가 이거를 개봉을 하면 저희 도마 많아요. 그래서 못 사요. 많아서. <laughs> 그래서 이거는 제가 개봉을 안 하고 그냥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안에 보면 이렇게 그림이 있어요. 보이시죠? 양면으로 쓸 수 있고, 이거는 가격은 저렴하지가 않아요. 7,200원. 조금 아까 거보다 조금 더 낮죠? 나노 투수 가공. 어차피 향균은 되는 거예요. 이것도. 이거는 소자인데 저희가 준비되어 있는 게 저희 매장에는 소자밖에 없어요. 이 사이즈밖에. 사이즈가 430에 235에 17. 이렇게 써있네요. 이뻐요. 도마지만은 이뻐요. 이거는 39번 7,200원. 다음은 나무도마 40번입니다. 나무도마. 이거는 8,000원이에요. 나무라 그런지 조금 가격이 나가네요. 여기 걸어서 보관할 수도 있고, 이 사이즈는 390에 200에 15. 이게 390이란 얘기죠. 이게 390. 여기가 200.
아니, 200이 아니라 200 치고는 좀 작은데요? 그죠? 제 손으로 쟀을 때 이렇게 되어 있고요. 40번 나무도마 8,000원입니다. 이것도 양면 다 쓸 수 있는 거예요. 이거는 안에 있는, 이거는 그냥 포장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이 밀봉된 거를 벗기면 다 떨어지는 거예요. 8,000원, 나무도마 8,000원. 다음은 사탕수수 추출물이래요. 시트도마라고 해서 가볍고, 이거는 뭐라고 할까, 원룸 그런 데서 혼자 쓰는 사람들, 혼자 사용하시는 분들, 그런 사람들이 이런 걸 많이 사가더라고요. 그냥 간편하고 다 쓰다가 이제 만약에 이사하거나 이럴 때 버리고 갈 수 있는 거. 그냥 간단해요. 가볍고. 3,200원, 41번 수수도마 3,200원. 이거는 야외에서도 편리하고 뭐 세척 건조 빨리 되고 사용하기 좋고 뭐 이렇게 설명서는 써 있어요. 이거는 345에 230. 그러면 이게 30cm고 요렇게 되어 있고요. 마지막으로 실리콘 양면도마. 이렇게 그림도 예쁘고요. 여기는 곰돌이로 되어 있고, 실리콘 양면도마 이거는 12,800원. 이거는 전자레인지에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돌돌 말아서 소독도 되는 거래요. 실리콘 양면도마 42번 12,800원입니다. 색깔은 양면 두 가지가 돼 있고요. 오늘은 이 상품이 다 됐고요. 1층 오전에 김여사가 방송했던 상품이랑 지금 소개해드린 상품이랑 같이 2만원 구성해서 무료 배송되니까 저희 주문번호 010-4481-3387 이 번호로 주문하시면 무료 배송 2만원 이상 무료 배송합니다. 많은 시청해주시고 많은 구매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